잠언 칠 장. 내 아들아, 내 말들을 지키고 내 명령들을 네게 간직하여라. 내 명령들을 지키며 살고 내 가르침을 네 눈의 눈동자처럼 지켜라. 네 손가락들에 그것들을 묶고 네 마음판에 그것들을 기록하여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다 라고 말하여라. 그리고 총명을 절친이라고 불러라. 그것이 너를 부도덕한 여자에게서 지키고 그녀의 말들을 매끄럽게 하는 이방 여자에게서 너를 지킬 것이다. 참으로 내 집 창문으로 내 집 창살을 통하여 내가 내려다볼 때 내가 단순한 자들을 보다가 젊은이 중에 생각이 부족한 한 청년이 눈에 띄었다. 저녁 황혼 때 캄캄한 밤 시간에 그는 거리의 모퉁이 옆을 지나 그녀의 집 쪽으로 행진한다. 보라, 한 여자가 그를 맞으러 창녀처럼 옷을 입고 간교한 마음으로 나오는데 그녀는 불안정하고 고집세어 그녀의 발이 그녀의 집에 머물러 있지 못하니 한 번은 거리에서 한 번은 광장 들에서 모퉁이마다 숨어 사람을 기다린다. 그리고 그녀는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뻔뻔스러운 얼굴로 그에게 말한다. 화목 희생제물들이 내게 있어서 오늘 내가 내 서원을 갚았어요. 그러므로 내가 당신을 맞으러 나와서 당신 얼굴을 애타게 찾다가 이렇게 당신을 발견했어요. 덮개로 내 침상을 씌웠어요. 미츠라임산 화려한 비단으로, 그리고 내가 내 침대에 모르향과 알로에와 육계를 뿌렸어요. 가서 우리 아침까지 사랑을 마셔요. 서로 사랑하며 기쁨을 맛보아요. 참으로 남편은 집에 없고 먼 길을 갔어요. 돈가방을 그의 손에 취했으니 보름이 되어야 집에 돌아올 거예요. 그녀가 많은 설득으로 그를 유혹하고 그녀의 매끄러운 입술로 그를 꾀어 그가 즉시 그녀 뒤를 따라가니 도살자에게 들어가는 소와 같고 쇠사슬에 매어 벌받으러 가는 우둔한 자와 같다. 화살이 그의 간을 꿰뚫는 것처럼 또 새가 빨리 덫으로 날아가는 것처럼 그는 자기 목숨이 위험하다는 것을 모른다. 그러니 이제 아들들아, 나를 듣고 내 입의 말들을 경청하여라. 네 마음이 그녀의 길들로 탈선하지 마라. 그녀의 통로들에서 방황하지 마라. 참으로 그녀는 많은 사람을 칼로 찔러 쓰러뜨렸고 그녀의 희생자들은 강한 자들이다.
그녀의 집은 시올로 가는 길들이고 죽음의 방들로 내려가는 길들이다. 아멘.